서울 강남구에 있는 작은 회계사무소를 운영하며 나름 안정적인 중년의 삶을 살아가던 저에게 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화요일이었습니다. 오후 3시쯤 사무실에서 세무 상담을 마치고 잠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휴대폰에 반가운 이름이 떠올랐어요. 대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30년 넘게 우정을 쌓아온 절친한 친구 민석이었습니다. 여보세요, 민석아. 평소와 다름없이 밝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는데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민석이의 목소리가 어딘지 모르게 침울했어요. 형, 미안한데. 급한 일이 생겨서 연락했어. 그의 목소리에는 평소의 여유로움이 사라져 있었고 뭔가 다급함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즉시 의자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집중했어요. 민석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회사에서 갑자기 구조조정을 당했어. 퇴직금도 제대로 못 받고. 그런데 아이 학비랑 대출 이자가 곧 나가야 하는데 손에 돈이 없어서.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30년 친구인 민석이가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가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필요한데? 저는 주저없이 물었어요. 친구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3천만 원만. 정말 잠시만 빌려주면 꼭 갚을게. 재취업 준비 중인데 곧 좋은 소식 있을 것 같아서. 민석이의 목소리에는 간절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배어 있었어요. 사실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작은 돈은 아니었지만 회계사무소를 운영하면서 나름 안정적인 수입이 있었고 무엇보다 30년을 함께한 친구였기에 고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대학 시절 함께 밤을 새우며 공부했던 기억, 서로의 결혼식에서 주례를 서주었던 것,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함께 기뻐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알았어. 내일까지 준비해 줄게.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민석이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더니 형, 정말 고마워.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건넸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도 마음 한편이 따뜻했습니다. 어려울 때 서로 도울 수 있는 진짜 친구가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풍요롭다고 느꼈거든요. 다음날 민석이와 만나 돈을 건네주었을 때 그는 진심으로 고마워했고 2개월 안에 꼭 갚겠다고 거듭 약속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표정을 보며 어차피 평생 친구인데 믿어도 괜찮겠지라는 안도감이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그때만 해도 이것이 30년 우정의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약속했던 2개월이 다가오자 저는 은근히 민석이에게서 연락이 올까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약속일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바쁘겠지, 곧 연락 올 거야 라고 생각하며 기다렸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도록 연락이 없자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째가 되어서야 제가 먼저 전화를 걸었어요. 민석아, 어떻게 지내? 가벼운 안부 인사로 시작했지만 사실 속마음은 돈 이야기를 꺼내기 위한 것이었죠. 민석이는 평소보다 어색한 목소리로 아, 형. 미안해. 요즘 재취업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라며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돈 이야기는 차치하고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연락했어. 저는 일부러 돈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꺼내지 않으려 했어요. 하지만 민석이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눈치챘는지 형, 곧 갚을게. 정말 미안해. 면접 몇 개 보고 있는데 좋은 결과 나오면 바로 연락드릴게라고 서둘러 말했습니다. 그 후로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안부 겸 연락을 드렸는데 매번 비슷한 대답이 돌아왔어요. 곧 갚겠다. 면접 결과 기다리고 있다. 다음 달까지는 꼭. 이런 식의 막연한 약속들이었죠. 처음에는 정말 어려운 상황일 거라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요즘 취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었고, 특히 40대 중반의 재취업은 더욱 힘들다는 것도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6개월이 지나면서부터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민석이와의 통화 시간이 점점 짧아졌고, 예전처럼 편하게 농담을 주고받는 분위기도 사라졌습니다. 제가 전화를 걸면 바쁘다, 회의 중이다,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라며 급하게 전화를 끊는 일이 잦아졌어요. 가장 의심스러웠던 건 민석이의 SNS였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매일 일상을 올리던 그가 제가 돈을 빌려준 이후로는 소식이 뜸해졌거든요. 가끔 올라오는 게시물도 예전 같은 밝은 모습이 아니라 어딘지 모르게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웠어요. 댓글을 달아도 답글이 오지 않았고 카카오톡 메시지도 읽었다는 표시는 뜨지만 답장은 한참 후에 오거나 아예 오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8개월쯤 지났을 때는 아예 제 전화를 받지 않기 시작했어요. 벨소리만 계속 울리다가 자동으로 끊어지거나 가끔 받더라도 지금 정말 바빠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라며 30초도 안 되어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설마 30년 친구가 돈 때문에 나를 피할까? 하는 의구심과 그래도 민석이니까 분명 사정이 있을 거야 라는 믿음 사이에서 매일 고민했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자꾸 이 일이 떠올라 잠을 이루기 어려웠고 아내에게도 처음에는 이야기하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는 당신이 너무 착해서 그래. 벌써 몇 개월째 이런 식이면 뭔가 이상한 거 아니야? 라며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지만 저는 여전히 민석이를 믿고 싶었습니다. 30년이라는 시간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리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불안한 예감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돈을 빌려준 지 1년이 다 되어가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대학 동창 모임에서 만난 후배 경수를 통해서였어요. 경수는 민석이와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술자리에서 우연히 민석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형, 민석이 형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회사에서 퇴사한 지 꽤 됐는데. 경수의 말에 저는 귀를 쫑긋 세웠어요. 아, 재취업 준비 중이라고 하던데. 힘들겠더라. 제가 조심스럽게 대답하자 경수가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재취업이요? 형이 퇴사한 지 3개월 만에 이미 새 회사에 들어갔는데요. 그것도 이전 회사보다 연봉이 더 좋은 곳으로요. 심지어 한 달 전에는 새 차까지 뽑았어요. BMW 최신형으로. 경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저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뭐라고? 새 직장에 다니고 있다고? 제가 다시 묻자 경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맞아요. 그런데 왜 그러세요? 혹시 모르고 계셨나요? 라며 되묻더군요. 그 순간 저는 술잔을 놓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1년 동안 저에게 재취업이 안 된다며 변명하던 민석이가 이미 3개월 전부터 새 직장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곧바로 민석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운 좋게 전화를 받더군요. 민석아, 나야. 오늘 경수를 만났는데. 제가 말을 시작하자마자 민석이의 목소리가 급격히 차가워졌어요. 형, 지금 뭘 하려는 거야? 재취업했다면서? 왜 나한테는 말 안 했어? 제가 직설적으로 묻자 한동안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려온 민석이의 대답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충격적이었어요. 형도 이제 알 때가 됐네. 솔직히 말하면 갚을 생각 없어. 형이 먼저 빌려준다고 했잖아. 내가 달라고 한 적 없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정말로 귀를 의심했습니다. 30년 동안 알고 지낸 친구가, 그것도 제가 어려울 때 도와준 친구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민석아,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빌려달라고 했잖아. 꼭 갚겠다고 약속했고. 증거라도 있어? 차용증이나 녹음 파일? 민석이의 목소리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우리 사이에 그런 걸 남겨둘 줄 알았으면 애초에 안 빌렸겠지. 형이 알아서 준 거니까 알아서 정리해. 그러고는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저는 한참 동안 멍하니 휴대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방금 전까지의 통화가 현실인지 꿈인지 분간이 안 됐어요. 30년 우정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소리를 직접 들은 것 같았습니다. 돈보다 더 큰 걸 잃었구나. 우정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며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상실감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날 밤 저는 아내에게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지만 점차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어요. 내가 뭘 했어? 돈 빌려주지 말라고 했잖아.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돈 문제는 별개라고. 아내의 말이 옳았다는 걸 그제서야 깨달았지만 이미 늦어버린 후였습니다. 민석이와의 통화 이후 며칠 동안 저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3천만 원이라는 돈도 아까웠지만 그보다 훨씬 큰 것을 잃었다는 상실감이 저를 짓눌렀어요. 30년 동안 쌓아온 우정, 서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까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기분이었습니다. 회계사무소에서 일하면서도 자꾸만 민석이 생각이 났어요. 함께 대학교 도서관에서 밤새 공부하던 시절, 서로 짝사랑하던 여학생 이야기를 나누며 웃던 순간들, 졸업 후 각자 다른 길을 걸으면서도 꾸준히 만나 우정을 이어오던 시간들. 모든 추억이 이제는 허무하고 가짜 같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견디기 힘들었던 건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이었어요. 동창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누군가 민석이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민석이 요즘 새 회사에서 잘 지낸다던데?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저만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더욱 서글펐어요. 한 달 정도 지나서는 우울감이 심해져서 식욕도 떨어지고 잠도 제대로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당신 요즘 많이 이상해졌어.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병원에라도 가볼까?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제서야 제가 얼마나 이 일에 매몰되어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아내와 두 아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큰아이는 아빠, 나쁜 사람한테 속은 건 아빠 잘못이 아니야. 아빠는 좋은 사람이니까 그런 거야 라며 순수한 위로를 건넸고, 작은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커피를 사다 주며 묵묵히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아내는 돈 잃은 건 아깝지만 그 친구의 진짜 모습을 이제라도 알게 된 게 다행이야. 더 큰 피해 보기 전에 말이야 라며 실용적인 관점에서 위로해 주었어요. 회계사무소 직원들도 제 상황을 알고는 나름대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사장님, 돈은 다시 벌면 되지만 그런 친구와 계속 지냈으면 더 큰 일 날 뻔했어요 라고 말해주는 직원도 있었고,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시간이 약이에요 라며 자신의 경험담을 들려주는 직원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위로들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자꾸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정말 갚을 생각이 없었던 걸까? 아니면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건 아닐까? 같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예전 같은 자연스러움을 찾기 어려워진 것이었습니다. 누군가 돈 이야기만 꺼내도 민석이 일이 떠올랐고, 친구들의 부탁이나 제안에도 예전보다 훨씬 신중해지고 의심스러워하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믿음이라는 것이 한번 깨지면 복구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민석이 일로 고통스러워한 지 6개월 정도가 지나면서 저는 서서히 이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들을 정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돈 자체보다는 믿음을 잃은 것이 더 아팠지만 그 아픔을 통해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해요. 가장 큰 교훈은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믿음을 잃으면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3천만 원은 분명 큰 돈이지만 회계사무소를 운영하는 저에게는 1-2년 정도 절약하면 다시 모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하지만 30년 동안 쌓아온 친구에 대한 믿음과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다시는 복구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내와 긴 대화를 나누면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당신의 선한 마음을 이용한 민석이가 나쁜 거지, 당신이 친구를 믿고 도와준 건 잘못이 아니야. 다만 앞으로는 조금 더 신중해야 할 뿐이라는 아내의 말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선한 마음을 자책하기보다는 그 마음을 지키면서도 좀 더 현명하게 행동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몇 달 후 다른 친구 한 명이 비슷한 상황으로 도움을 요청해 왔을 때 저는 새로운 원칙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친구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돈 문제는 정식으로 하자. 차용증도 쓰고 이자나 갚는 방법도 명확히 하고. 처음에는 이런 제안이 친구 사이에 너무 차갑게 느껴질까 걱정했지만 진짜 친구라면 이런 조건들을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행히 그 친구는 당연하지, 그게 맞는 거야. 오히려 고마워라며 흔쾌히 받아들였고 약속한 대로 정확히 갚아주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는 이런 상황에서 구별된다는 걸 배웠어요. 회계사무소 고객들에게도 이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사업하시면서 지인에게 돈 빌려주실 때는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 문제만큼은 명확히 해야 합니다라고 말이죠. 제 개인적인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어요. 이제는 민석이에 대한 분노나 원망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여전히 서운하고 아쉽지만 그보다는 이런 사람과 더 이상 엮이지 않게 되어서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더 큰 일에서 그의 진면목이 드러났다면 더 큰 피해를 볼 수도 있었을 테니까요. 앞으로는 돈 문제로 인간관계를 시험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정식 절차를 거쳐서 도와주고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면 다른 방법으로 도움을 주거나 정중히 거절하겠다고 결심했어요. 이것이 나와 상대방 모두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이 일은 제게 인생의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준 값비싼 수업료였던 것 같아요. 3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30년 친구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 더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었으니 말이죠. 비싸긴 했지만 배운 것도 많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며 이제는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